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너구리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 오늘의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긴급 소식입니다. 긴급 소식! 월요일도 알리는 너구리의 소식통, 오늘도 잊지 않고 찾아왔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 새로운 도전 퀘스트가 업데이트되었죠? 다오로 악어 구경의 소원을 완료하라고 하는데, 악어라 공룡이야 여기저기 보이지만 악어가 어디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정답은 네모 메디아 은신처에 있다는 거. 이번 도전 퀘스트는 메디아 은신처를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였답니다. 메디아 은신처 꼬린 지점 근처에 가면은 여러분 부스터존 있는 거 알죠? 악어 모양으로는 말이죠. 자, 그럼 보상을 한번 받아볼까나. 롤롤롤롤롤. 아니, 아니 왜 깼는데 안 줘? 아니 이거 버그 아니야? 라고 생각한 우리 친구들 있다면 도전캐를 다시 한번 주목! 이건 다오로 플레이해야지 얻을 수 있습니다. 금더운이라면 절대 안 돼요. 너구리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가 한 바퀴 더 돌았답니다. 여하튼 다오로 메디아 은신처를 완주하면 이번 퀘스트도 무사히 완료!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부터 연속 출석 시 연고라인 연꽃 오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핑크핑크한 연꽃이 둥둥 뜨던데 꽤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공짜니까 놓치지 마시길. 자, 마지막으로 오늘도 너구리 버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버그는 이건 정말 역대급이라고 봐도 좋아요. 유호모노님이 제보하신 공동묘지 유령의 계곡 슈퍼점프 버그인데요. 유령의 계곡 도착 지점에 가시면은 이렇게 점프대가 있는 거 아실 거예요. 여기에서 점프대 끝자락과 벽이 만나는 지점에 살짝 카트를 걸치면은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카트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길을 좀 모으다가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게 카러플인지 점프킹인지 구분이 안 가는군요. 정말 무시무시한 버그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킹캐님이 제보해주신 벽뚫기 버그입니다. 이번에는 신규 맵 광산 뽀글뽀글 용암굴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주행하다 보시면은 문을 양옆으로 끼고 있는 화살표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부스터로 돌진!
하지 마시고 천천히 들어가면, 아니 세상에나 여기에도 부실공사의 흔적이 있었군요. 여튼 오른쪽에도 이렇게 벽이 뚫려 있다는 거. 카러플은 정말 소소하고 어마무시한 버그성 공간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오늘 너구리의 일일 소식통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퀴즈가 없으면 섭섭하겠죠? 오늘 너구리가 보여드린 버그 맵 중에 가장 최근에 나온 맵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의 행운을 드립니다. 너구리 재밌는 카트라이더 콘텐츠는 앞으로도 계속된다. 쭉쭉 쭉쭉.